안녕하세요. 오늘도 한 페이지입니다. 오늘은 스티븐 킹의 소설 돌로레스 클레이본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유령도 괴물도 거의 안 나오지만 읽고 나면 오래 남는 묵직한 심리 스릴러입니다. 이 작품은 1992년에 발표되었고 미국에서 베스트셀러 1위를 차지하기도 했습니다. 배경은 미국 메인주의 외딴 섬 리틀 톨 아일랜드라는 작은 섬마을입니다. 이야기는 경찰서 취조실에서 나이든 돌로레스가 신문을 받는 장면으로 시작합니다. 경찰은 돌로레스가 부유한 노부인 베라 도노반을 살해했다고 의심하고 있죠. 게다가 예전에 남편이 우물에 빠져 죽은 사건까지 있어서 사람들의 의심은 더 짙습니다. 섬 사람들은 속으로 이렇게 생각합니다. 남편도 이상하게 죽었는데 이번엔 주인도 죽인 거 아니야? 그런 시선들 앞에서 돌로레스는 결심합니다. 좋아요. 그럼 제 이야기를 처음부터 끝까지 들려드릴게요. 돌로레스의 고백은 젊은 시절 베라 도노반의 집에 가정부로 들어가던 때로 거슬러 올라갑니다. 베라는 까다롭고 규칙을 따지며 하녀들을 엄격하게 몰아붙이는 상류층 부인이었습니다. 처음엔 얄밉기만 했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돌로레스는 베라의 상처와 외로움도 조금씩 보게 됩니다. 가정부와 고용주 사이였지만 두 사람은 점점 서로에게 비밀을 털어놓는 묘한 관계가 됩니다. 하지만 집으로 돌아가면 돌로레스를 기다리는 건 술과 폭력에 찌든 남편 조였습니다. 돌로레스는 세 아이를 키우기 위해, 그리고 언젠가 딸을 섬 밖으로 보내기 위해 악착같이 돈을 모읍니다. 그런데 어느 날 돌로레스는 남편 조가 딸 셀리나를 성적으로 학대하고 있다는 사실을 눈치채게 됩니다. 자신이 맞는 건 참을 수 있었지만 딸이 상처받는 건 견딜 수 없는 일이었죠. 그녀는 도망칠 준비를 위해 그동안 모은 돈을 찾으러 은행에 가지만 통장은 이미 텅 비어 있습니다. 남편이 몰래 돈을 다 빼간 것이었고 돌로레스는 절망 끝에 베라에게 모든 일을 털어놓습니다. 그때 베라는 남편 문제라면 사고처럼 보이게 처리하는 방법도 있을 거라는 위험한 힌트를 조심스레 흘립니다. 그 말을 들은 돌로레스는 복잡한 심경이 되지만 결국 무서운 결심을 하게 됩니다. 마침 섬에는 해가 완전히 가려지는 일식이 다가오고 있었고 그녀는 그 시간을 기회로 삼기로 하죠. 돌로레스는 집 근처 마른 우물을 확인하고 널빤지와 가시덤불로 위를 덮어 함정처럼 꾸밉니다.
일식 당일, 그녀는 남편 조에게 술을 건네며 오랜만에 다정한 척을 합니다. 조가 훔친 돈을 다시 찾아냈다고 자극하자 분노한 조는 그녀를 쫓아 집 밖으로 뛰쳐나옵니다. 하늘이 이상하게 어두워진 그 순간 조는 함정을 밟고 그대로 우물 아래로 떨어지죠. 우물 아래에서 조는 살려달라고 외치지만 위에서 내려다보는 사람은 그동안 맞고 견뎌온 아내뿐입니다. 돌로레스는 오랫동안 그 자리를 떠나지 못하다가 결국 우물을 뒤로 하고 돌아갑니다. 조의 죽음은 우물에 빠진 사고로 처리되지만 섬 사람들의 마음속에서 의심은 사라지지 않습니다. 딸 셀리나는 어둠을 안고 자라나고 엄마에게 복잡한 감정을 품게 되죠. 세월이 흘러 돌로레스는 여전히 베라의 집에서 일하고 있고 베라는 늙고 병들어 환각과 공포에 시달립니다. 어느 날 베라는 계단 쪽으로 비틀거리며 걸어가다가 그대로 아래로 추락하고 맙니다. 바닥에 쓰러진 베라는 돌로레스를 올려다보며 병원에 데려가지 말고 여기서 끝내달라고 부탁하죠. 돌로레스는 잠시 망설이다가 부엌에서 무거운 밀대를 집어듭니다. 하지만 다시 돌아왔을 때 베라는 이미 숨이 멎어 있었고 우편 배달부가 그 장면을 보게 됩니다. 이제 사람들은 확신합니다. 남편도 이상하게 죽더니 이번엔 주인까지 죽였구나. 알고 보니 베라는 자신의 재산 대부분을 돌로레스에게 남겨두었고 그 사실은 사람들의 의심을 더 키웁니다. 아무도 믿어주지 않는 상황에서 돌로레스는 결국 남편 조의 죽음까지 포함해 모든 진실을 털어놓기로 합니다. 그녀의 고백은 단순한 범죄 자백이 아니라 엄마로서 딸을 지키기 위해 다른 선택이 있었는지를 묻는 절규에 가깝습니다. 결국 돌로레스는 받은 유산 대부분을 약자를 돕는 데 쓰고 멀어졌던 딸과도 다시 조금씩 연결을 회복해갑니다. 그리고 우리는 마지막까지 질문하게 되죠. 그녀는 단지 죄인일까, 아니면 살아남기 위해 싸운 엄마였을까?